안녕하십니까, 조부장입니다. 오늘은 올뉴마이티 최신형입니다. 22년식인데 최신형까지는 아니고 그나마 신형 올뉴마이티입니다. 올뉴마이티 오늘 뒷바퀴 라이닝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22년식인데 14만 3천을 뛰었습니다. 14만 3천을 뛰었는데 좀 뒷라이닝을 좀 빨리 가는 편이 되겠습니다. 이 차는 회사 차량이라 회사 차량 무게짐을 싣습니다. 무게짐. 쉽게 말하면 내가 이 영상에도 많이 올렸지만 술차입니다. 술차. 술 배달하는 차. 술 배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라이닝이 금방금방 답니다. 더군다나 무게짐이기 때문에 라이닝을 금방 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게 여기서 띈 건데 라이닝 이거는 올뉴마이티 저상입니다. 고상은 아니고, 고상은 라이닝이 이렇게 돼 있고, 라이닝은 고상이 이렇게 돼 있고 저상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앞바퀴는 고상이고 뒷바퀴는 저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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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지는 겁니다. 라이닝이 한쪽은 두껍고 한쪽은 얇은 겁니다. 라이닝을 볼 때 얇은 거를 보시면 안 됩니다. 두꺼운 거를 먼저 보면 많이 닳았는지 안 닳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뒷라이닝, 라이닝 교체 작업 실시하겠습니다. 뒷라이닝을 교체하게 되면 저는 타이어를 분해를 합니다. 타이어를 빼고 통째로 내리질 않습니다. 통째로 내리는 경우는 이게 하부하고 타이어가 붙을 경우, 안 빠지는 경우에는 제가 통째로 내리지만은 이거는 신형이기 때문에 잘 빠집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타이어 먼저 빼겠습니다. 이렇게 타이어를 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요즘 차들은 이렇게 보면 드럼하고 하부가 포터같이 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십자 넛 피스 같은 거를 3개가 박혀 있습니다. 3개를 빼면 이게 드럼만 이렇게 빠집니다. 드럼만. 하지만 이거를 해도 안 빠집니다. 피스가. 이걸 강제로 빼면 스프링이 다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라이닝을 조정을 해도, 그래서 저는 드럼하고 하부하고 통째로 내립니다. 13mm 이거 샤우드를 8개를 빼면 축이 빠집니다. 이렇게 샤우드 축을 빼면 됩니다. 이게 문제가 이 차는 지금 너무 좀 아직 13만이라 하부 구리스가 안 녹습니다. 근데 나중에 20만 올뉴마이티는 구리스가 녹는 걸 많이 못 봤는데 이마이티 같은 경우는 하부 구리스가 녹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일이 콜콜콜콜 흘러 넘쳐요. 그러면 이제 하부도 축을 뺐으니까 요 리데나를 빼서 리데나를 빼야 됩니다. 일단은 리데나 같은 경우는 한번 장착되면 한번 장착하고 끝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박혀있는데 여기에 꽉 껴져 있어요. 이걸 억지로 빼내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 빼내야 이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비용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리데나를 뺐으면 10mm 와샤가 있습니다. 여기 10mm 하분에 붙어있는 10mm를 풀면 됩니다. 이게 나중에 조립을 다 하면 이게 분해의 역순입니다. 이걸 먼저 끼고 이걸 끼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너트 먼저 끼고 베어링을 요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베어링 허브 너트는 처음에는 꽉 껴져 있습니다. 이제 이 허브 너트를 풀게 되면 전용 공구가 있어야 되는데 전용 공구가 너무 비싸서 저만의 공구로 풀리겠습니다. 망치와 드라이버입니다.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허브 너트를 빼고 요 안에 베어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베어링을 탈착을 하고 이제 하부를 드러나면 되겠습니다. 하부가 이게 처음에 빠지지가 않으니까 뒤에 홈이 있어요. 라이닝을 조정할 수 있는 홈이, 라이닝을 줄여서 하부를 드러내면 되겠습니다.
이게 저상 라이닝은 이렇게 복잡해요. 보시면 이렇게 이게 스프링도 많고 스프링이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갑니다. 네 개. 그리고 라이닝 잡아주는 라이닝 스프링하고 있으니까 이게 왼쪽은 왼쪽, 오른쪽은 오른쪽 스프링을 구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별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스프링이 강약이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링은 좌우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라이닝을 잡아주는 이 대를 먼저 큰 거를 빼주셔야 됩니다. 요 대를 먼저 빼주시고, 그리고 스프링을 잡아주는 거를 먼저 빼주신 다음에 다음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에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억지로 뺀다고 해도 잘 빠지지가 않으니까 마지막에 이걸 딱 빼면 알아서 잘 나옵니다. 라이닝을 억지로 빼려고 하면 실린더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명심하세요. 이게 고상 실린더하고 저상 실린더는 실린더가 달랑 하나이기 때문에 되게 약해요. 이거 빼다가 이게 터질 수도 있어요. 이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항상 이렇게 라이닝은 정품으로, 현대 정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은 얇고 한쪽은 두껍고, 이거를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를 이게 이렇게 껴야 정상인데 이걸 반대에다 끼시면 안 돼요. 나중에 편제동이 잡힐 수도 있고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이거 라이닝을 끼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닝은 처음이 중요합니다. 처음이. 먼저 두꺼운 쪽을 먼저 걸고, 두꺼운 쪽을 걸고 라이닝 잡아주는 롱 스프링을 해서 얇은 쪽을 먼저 실린더에다가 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뭐 이쪽 끼고 이쪽 끼고 뭐 자기 마음인데 저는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먼저 두꺼운 쪽을 먼저 꼈어요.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항상 먼저 두꺼운 쪽을 먼저 꼈어요. 먼저 이렇게 끼면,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여기 끼고 여기 끼고 여기 끼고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만 끼는 게 제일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 끼는 게 이 스프링 끼는 거와 여기에 소 스프링과 다음에 여기 스프링을 이거 라이닝 조정기를 끼는 게 제일 힘들어요. 지금도 제가 하다가 하다가 이거 다음부터는 이제 뭐든지 이제 쉽습니다. 스프링을 끼겠습니다. 짜잔, 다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17mm 너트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데 여기에 와루핀을 여기 보시면 이게 와루핀이 껴져 있습니다. 무조건 꼭 끼셔야 됩니다. 안 끼면 진짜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바로는 큰일 안 나도 한두 달 사이에 브레이크가 분해가 돼가지고 원일 터지니까 항상 이걸 끼시면 됩니다. 이제 하부를 조정하기 전에 여기에 안쪽 베어링에 리데나를 교환을 해야 됩니다. 리데나를 교환을 해서 구리스를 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베어링에다가 꼼꼼하게 베어링을 주입을 하고 안쪽 바깥쪽 베어링에다가 구리스를 꼼꼼히 칠하십니다. 이게 한번 베어링을 구리스를 이게 하부 뺄 일이 없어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빼서 구리스를 칠하고 리데나 새 거를 교환하고 그렇게 해야 베어링이 오래가 오래 갑니다. 뭐 이거는 차주분이, 아니, 사장님들이 해주냐 안 해주냐 차이에 따라 거기에 카센터에 뭐 기술이 있죠. 기술 인정받을 수 있어요. 구리스를 칠하고 리데나를 받고 다시 이렇게 하부를 하시면 이제 됩니다. 이렇게 베어링을 이렇게 끼냐 이렇게 끼냐 그거 큰일 납니다. 이거 이렇게 끼셔야 됩니다. 이렇게 뭐 박살 납니다. 차 하부 유격 생기고 바퀴 빠질 수도 있어요. 꼭 이렇게 이 방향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하부 너트를 끼시고 여기 하부 너트는 너무 꽉 조이시면 안 됩니다. 꽉 조인 다음에 살짝 반바퀴 풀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말로 하긴 그러니까 잘 이거는 카센터 가서 하셔야 돼요. 말로 하기에는 좀 힘든 작업이죠.
10mm 와샤에다가 이렇게 꼽고 니대나 새 거를 이렇게 꽉 껴줘야 샤우 이렇게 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올뉴마이티 후 저상 라이닝 교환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짓고 타이어를 장착하고 라이닝을 조정을 해주시고 라이닝을 조정을 해주면 끝이 납니다. 참 쉽죠. 이상 올뉴마이티 저상 라이닝 교환 작업이었습니다. 저는 조부장이었습니다.